대한민국 대통령은 폭발물 테러로부터 안전할까요? 실제로 대한민국 대통령을 폭발물로 위해하려는 시도는 있었습니다. 1983년 아웅산 묘역 테러 사건, 당시 테러범이 심어둔 폭탄이 폭발하여 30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약 40여 년이 지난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 경호처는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 100% 모두 보여드리는 건 보안상 어렵지만 일부만 보여드리더라도 모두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아니 저렇게까지 한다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런 지점에서 빈틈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현직 경호관들이 모든 댓글을 직접 확인하고 참신한 의견에는 직접 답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폭발물 담당 경호관의 하루가 아닌 1박 2일을 지금 같이 확인하시죠.
아, 라면 나눠 드시죠? 네. 행사가 내일인데 전날 가서 보통 준비를 하기 때문에.
저는 저희 경호처에서 시설물 안전 그리고 은닉되어 있는 폭발물 탐지 등의 활동을 하고 있는 경호관입니다.
노홍철 경호관 시리즈에서 의심과 상상을 경호관들은 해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거의 끝판왕을 오늘 한번 보여드리려고 담당하고 있는 경호관님을 한번 모셨고, 어떻게 실내 행사장에서 의심과 상상을 하면서 그런 폭발물들이나 위험한 것들을 찾아내고 검사를 하는지 오늘과 내일 한번 구독자분들께 재밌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저희도 출장 갈 때는 휴게소에서 그냥 아무거나 먹는데 등심 돈가스에다가 라면 시켰고, 라면도 나왔습니다.
요즘은 장기 보고 있습니다.
장기요?
예.
보는 거?
네.
아, 진짜요?
한번 재밌습니다.
독특하다.
보다 보면.
원래 장기에 관심이 좀 있으셨던 거예요?
이전에도 중학교 때 그때도 저희 쉬는 시간 되면 나와서 장기 두고
뭐 드실래요? 제가 살게요, 제가 살게요. 보통 커피는 자주 드시나요?
보통 점심에 믹스커피 사 먹고 점심에 예.
아, 믹스커피. 아. 맛있지 않아요? 맛있는데?
괜찮습니다. 바삭바삭한데.
네, 그러니까요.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호관님 뭘 하시죠 이제?
저희 일단 14시 30분에 저희 관계관 회의가 종료되는 대로 저희 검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예. 이 행사장 첫 번째가 아니시죠?
아, 예, 저희 딱 작년 6월 달에도 동일한 행사장도 <laughs> 진행했었습니다.
예. 울산 여기서.
예, 딱 여기서 진행했었고. 네, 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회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행사 개요부터 간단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색 인원은 20여 명, 시에 먼저 저희 내부 수색 진행해주고 끝나는 대로 대기하셨다가 시간 전인 약 시경에 이상으로 회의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돼? 아니 이렇게까지 한다고? 라는 생각을 영상 보시는 분 단 한 분도 빼지 않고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밑에 한번 다 싹 검측을 하고 지금 두 분 남아 계신 거죠, 이제? 저기 각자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올라가서 확인해 보시죠. 저런 것들을 봐야 되거든요. 네, 정말 아마 저기도 있고. 안녕하십니까. 저번에 또 뵀던 것 같은데. <laughs> 네, 자주 자주 뵙네요.
경호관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인 의심과 상상을 하면서 어떤 게 위협이 될 수 있을까? 테러범이라면 어떻게 어디다가 뭘 설치해서 폭발물을 설치한다거나 아니면 위험한 물질들을 보관해서 위협을 할 수 있을지 한번 구독자분들도 한번 쭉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네. 이럴 때 시간, 짬짬이 시간 이용해서 뒤쪽을 한번 봐주고, 보시면 이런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아 맞네.
네, 저기 그렇죠.
보이네.
뻥 뚫려 있습니다.
예.
예?
이제 배선을 좀 잘못하셔가지고.
아,
무슨 상황인지 한 번만 설명해 주시겠어요?
지금 이제 추가 설비 설치하는 과정에서 기존 설비에 결선하는 게 잘못돼서 지금 그 부분을 다시 확인하고 재작업 중입니다.
예. 예. 빈틈없는 확인을 위해서 저기 가운데가 막혀 있어가지고 저쪽에서도 위에를 봤는데 저쪽에서는 여기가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리프트카를 이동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위에 또 이상이 없는지, 그리고 바로 저기가 대통령님이 앉으시는 공간이거든요.
레이저.
그래서 바로 위에 이상이 없는지 카메라를 올려서 모든 각도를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요거 라이트.
요 라이트 말씀이세요.
네, 그쵸.
예.
딱 위니까 요거 세 개 이중걸이 돼 있는지 다시 한번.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아, 조심히 따라오시죠.
예. 저기가 대통령님 자리고 이게 바로 위에 있는 조명들인데 이게 고정이 잘 돼 있는지 떨어질 위험은 없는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블 타이만 묶여 있어서 조금 보강을 조금만 더 해줬으면 좋겠어서 과장님 한번 보고 드리고 보강 요청을 할 예정입니다.
예. 아, 예. 공포증이 뭐 아무도 없긴 하지만 우리 직원들은 좀 무서워하면 힘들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상에 고소공포증이 없는 사람은 없다고. <laughs> 다 참고 하는 거죠.
<laughs> 아, 하긴.
네. 저번에 이집트를 갔었는데 리프트카가 올라가는데 아까 그 정도 높이도 안 올라가는데 막 엄청 진짜 이렇게 기우뚱 기우뚱 거려서, 네, 그 끈이라던가 뭐 더 추가로 해달라고 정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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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무섭겠다, 그거는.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묶을 수 있을지, 헤드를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할 수 있.
헤드 자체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반장님 혹시 아까 여기 계단 밑은 안 보셨던 거죠? 그 계단은 원래 처음부터 붙어 있었죠?
여기도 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네, 그래서 밑에도 봐야 돼서.
예.
아, 이렇게. 예, 이렇게 밑에를 제가, 네, 이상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어떻게 하셨어요? 따로 돼 있다는 거는?
town hall meeting 할 때 항상 똑같거든요.
아, 항상.
한 번만 조금만 더 해주시면. 괜찮습니다. 다시 붙입니다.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쪽, 아래쪽에 뭔가 위험물이나 폭발물이 은닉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와, 고장날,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안전장치들이 적당히 작동이 잘 되는지, 그리고 소음이나 운행간의 진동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정도 점검을 합니다.
이미 다 하셨습니까?
예, 다 했습니다.
아, 이미 다 하셨구나. 이 엘리베이터는 고장날 염려는 없는 거죠?
예, 맞습니다.
콘솔 전기. 이번 전기를 보러 갑니다.
지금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열화상 진단이라고 하는 건데 이런 차단기에서 접속 부분이 잘 안 돼 있으면 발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상 발열이 120도, 200도까지 가는 경우까지 생기면 전선이 녹고 화재 위험도 있어서 그 부분을 체크하는 겁니다.
예.
아,
이렇게 봐서 과부하 여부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뒤쪽도 다 하셨나요?
예.
아, 혹시 여런 데도 다 열어보신 거죠?
예.
혹시 여기 안에도 다 들어가 보셨나요? 여기? 이건 딱 비어있는 느낌인데.
박스 하나하나 다 열어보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다 열어보고 잠겨있는 거 있으면은 담당자 불러서 열어달라고 하고, 그리고 약간 고가의 장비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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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도 이제 저희가 만지다가 파손되면 안 되니까 그런 것도 이제 담당자 불러와서 직접 개봉하게 요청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 쓰레기통도 다 확인하는 거죠?
저희가 항상 먼저 생각하는 게 사람이 기피하는 곳, 더럽고 어둡고 그런 곳이 이제 사람들이 잘 안 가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곳에 뭔가 위험으로 은닉하면 사람들이 안 보게 되니까 좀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더러운 곳이 있으면은 한번 다 뒤져봅니다.
직접 확인을 해봅니다. 말 엄청 잘 듣죠?
10시
몇 살입니까?
지금 이제 2살입니다.
끝나고 가려고 하거든요.
아, 2살. 어리네요?
엄청 어립니다.
검측견이 되는데 얼마나 걸려요?
길게 1년인데 실전엔 또 이게 새로운 환경이다 보니까 하면서 점점 느는 거서 확 떨어져요.
이따가 열하면 가능할까요?
그래서
사실 1차는 육안으로 했고 2차는 저희가 좀 전문적인 장비들을 이용해서 하는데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1차 때보다 정말 더 과학적이고 정밀한 그런 과정들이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뭘 하러 가고 있는 거죠?
지금은 이제 방재실 가서 소방 관련해서 이제 점검하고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예.
어차피 팀장님도 그때 계시는 거잖아요.
안 하는 거고.
하고 앉아보고.
네.
아, 이거 두리번 두리번 거리.
<laughs> 직업병.
<laughs> 지금 뭐 없나?
<laughs> 다행히 오늘은 좀 아침 일찍부터 와가지고 다행히 좀 일찍 끝나서 저녁 먹고 들어가면 될 것 같고, 보통은 밤 늦게까지 11시, 12시까지 사전 경호 활동을 할 때도 꽤 많이 있습니다.
이거 다 봤나? 하고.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그 사람은 그 개인이 그냥 소방을 뭔가 홍보하는 걸 하고 있는데 재밌어요.
아, 개인이었구나.
진짜 재밌어요. 꼭 보세요. 예. 경호관 삼촌.
경호관 삼촌.
경호 삼촌 경호관 외삼촌
<laughs>
네, 삼촌.
경호관 외 삼촌.
울산.
울산에서 먹는 춘천 닭갈비. 야, 슴슴한 맛이 나네. 그치? 섬유질을 많이 섭취해야지.
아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잘 쉬셨나요?
아, 네, 그래도 푹 잤습니다. 오늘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보이는 모든 곳을 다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지금 아침에 처음 하는 게 이 의자들을 1차적으로 육안으로 확인을 하고 일일이 하나하나 다 앉아보고 1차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의자로 위장한 뭔가 있지 않을지. 그리고 1차로 끝나는 게 아니라 2차로도 추가적인 검사를 하는데 그건 보안으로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요 세 개는 확인을 했었는데 양쪽에 이거랑 저기 한 개 더, 저거는 떤 게 새로 생긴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곳에는 다 확인을 합니다.
오수관 아니죠?
오수관 맞습니다. 맨홀 있으면 거기에 한 개든 두 개든 50개든 다 까봅니다. 여기 안에 또 뭔가 숨겨져 있으면 위험이 될 수가 있으니까. 저희가 보통 영화 보시면 나오는 그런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저희가 다 이미 생각하고 다 조치를 하기 때문에 위험 상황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신 있으시죠?
아, 물론입니다. 자신 있습니다.
이제 뭘 확인하시는 거죠?
저희도 이번에 또 동선상에 있는 가로등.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가 이거를 보여주면은 경호적인 위협이 발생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하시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저희가 오늘 보여드렸던 거는 사실 저희가 하는 활동의 한 많으면 1%입니다. 그러니까 보여드린 거 외에도 보다 전문적이고 과학적인 기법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경호 위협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유니스트는 AI 대학원이
그중에 핵심이 그런 거죠. 전에는 우리가 가진 게 없다 보니까 한 군데다 이렇게.
여기는 행사장이고 지금 여기는 오디오실 같은 느낌의 공간입니다. 여기서 저희 이 검측 담당 경호관과 함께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업무가 뭘까요?
행사장 내부를 볼 수 있는 곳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내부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었을 때 파트별로 이제 취할 수 있는 조치들이 있을 텐데, 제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나가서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 행사장을 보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행사장을 볼 때 어떤 생각을 하세요?
어제부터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조치들을 해왔지만 굉장히 안전한 행사장이 돼 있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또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의심과 상상을 하면서 그런 시나리오를 떠올려보고 그런 일들이 발생했을 때 제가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할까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진짜 실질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튀어나가서 저희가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경호구역을 완전히 빠져나가실 때까지 그 어떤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상황을 관찰할 수 있는 곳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가는 동선상에서 대기하다가 문제가 발생하면 바로 대응할 수 있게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행사가 끝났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행사할 때마다 긴장이 많이 되는데 무사히 끝나게 돼서 보람차고 참 행복합니다, 진짜.
엄청 행복해 보이세요.
이 맛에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보람감에.
이제 그럼 서울로 가시는 거죠?
네, 이제 저희 장비 정리하고 이상 유무 확인한 다음에 서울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행사 하나하나를 준비하다 보면은 힘들지 않다고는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신경 쓸 것도 많고 체력적으로도 이제 뭔가 많은 활동들을 하다 보니 힘이 많이 드는 건 사실이지만 이렇게 행사가 무사히 끝날 때마다 만족스럽고 정말 행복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만 믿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다음 행사 준비를 위해서 저는 떠나가 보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
안녕.